요즘 인터넷에 퍼진 잘못된 한의학 이론이 있는데 위장의 외벽에 소화되지 않은 음식의 분해산물이나 독소 같은 게 쌓여서 위장 외벽이 두꺼워지면서 비후된 것을 담적이라 하고 이로 인해서 소화불량과 같은 위장장애를 일으킨다고 하는데 이는 결코 올바르지 않습니다. 위장벽은 크게 안쪽에서부터 점막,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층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외벽이라 하면 아마도 장막이나 근육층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위장의 가장 외벽인 장막층에 과연 무엇인가가 쌓일 만한 구조가 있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 쌓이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장 지방 등이 더덕더덕 붙게 되는 거지 음식물의 분해산물이 어떻게 이 위장의 4개 층을 뚫고 여기에 쌓일 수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근육층에도 어떠한 물질이나 분해산물이 결코 쌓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럼 위장 외벽이 두꺼워질 수는 없을까요? 아니요. 위장 외벽의 비후, 즉 두꺼워질 수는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위장이 과도하게 일을 많이 해서 그러한 것이지 결코 독소나 어떤 무언가가 근육층에 쌓여서 그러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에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소화되기 힘든 음식을 먹거나 어떠한 이유로 음식물의 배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위장은 섭취한 음식을 어떻게 해서든지 십이지장 쪽으로 배출을 해야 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움직이는 일, 즉 연동운동을 과도하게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장 근육이 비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헬스나 운동을 많이 하면 그 부위 근육이 커지는 거랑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했던 실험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쥐들에게 섭취한 음식물이 십이지장 쪽으로 배출이 안 되게끔 인위적으로 소화불량을 만든 다음 정상쥐들과 동일한 조건 하에서 2개월 동안 음식 섭취량과 위장벽의 변화를 관찰하였는데 대부분의 실험쥐들은 정상쥐에 비해 음식 섭취량이 현저하게 줄었고 위장 외벽, 즉 근육층이 상당히 비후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소화불량을 만든 실험쥐들이 음식물 소화가 잘 안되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 섭취량이 줄고 이로 인해서 체중도 대부분 현저하게 감소하였는데 이는 실제 임상에서도 많은 위장병 환자들이 속이 불편해서 음식 섭취량이 줄고 그로 인해 체중도 감소하는 현상과 일치하였습니다.
또한 실험쥐들은 음식 섭취량이 현저하게 줄어도 그 적은 섭취량 또한 소화 배출이 정상쥐들에 비해 현저하게 안되기 때문에 위장은 더더욱 연동운동을 많이 하게 됨으로써 위장 근육이 당연히 두꺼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위장벽이 비후가 되는 것은 위장의 소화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결과적인 현상이지, 위장벽이 비후됐다고 해서 이를 담적이라고 하고 이것 때문에 소화불량과 같은 위장장애가 생긴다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가 뒤바뀐 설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